응가를 하는 바람에 끊었었고요. 산에 산책 가는 거는 자주 보여서 오늘은 저희 동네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이렇게 산책하면서 짧게 실시간을 켜봅니다. 아까 전에 풍산개 짜니님이 들어오셨었는데 진돌이가 응가를 하는 바람에 영상을 끊었었고요. <clears throat> 오줌도 안 나오면서 그렇게 마킹만 하냐. 저기 뒤에 산에를 갔다 왔는데 산에서 능사가 보였고 진돌이가 흥분하는 바람에 영상을 못 켜고 이렇게 뒤에 켜고 있어요. 이제 저희 동네 아파트 단지 산책로를 가볼 겁니다. 원래 이렇게 줄을 잘 안 당기는데 오늘 유난히 줄을 당기네요. 아까 뱀을 봐서 그런지. 여기는 제가 사는 곳은 아니고 저희 동네에 있는 아파트 산책로입니다. 진돌이는 새로운 데 다니면 오줌도 안 나오면서 계속 마킹하는 식만 해요. 원래 제 목소리가 이러지는 않은데 하긴 뭐 제 목소리 들어오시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 저희 식구들이 지금 다 감기에 걸려갖고 다들 목소리가 아주 변했습니다. 어린이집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누나가 제일 먼저 걸리고 그 다음에 엄마, 그리고 제가 걸리고 마지막에 저희 부모님까지 감기가 걸려서 여기도 산책로가 제법 잘 돼 있어요. 근데 산책하시는 분들은 거의 잘 안 보이고, 저희 같이 뭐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산책하기가 괜찮더라고요. 물론 이 아파트 단지 말고 저 뒤에 보이는 덕계숲공원 이런 데도 산책하기가 좋은데, 근데 좀 고령견이나 좀 작은 아이들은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방금도 아까 실시간에서 잠깐 켰다가 말씀을 드렸는데 능사를 봐갖고, 물론 막 진돌이처럼 막 잡으려고 하는 아이들은 몇 명 없겠지만 진돌이는 겁없이 그냥 막 달려들어서 실시간을 켰다가 금방 껐어요. 진돌! 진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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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부르잖아. 엄마. 이렇게 산책 영상을 찍으면 저랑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엉덩이밖에 안 보여서 식구들하고 다 같이 나오면 막 신나서 저한테 올라타고 장난치고 하는데, 저랑 이렇게 둘이 산책 다닐 때는 냄새 삼매경하고 뭔가 움직이는 게 있으면 잡으려고만 하고, 요즘 털갈이가 좀 심하게 하고 있어서 이 등이랑 이런 데가 살이 비쳐요. 원래 등이나 이런 데도 하얀데 지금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된다.
제가 사는 곳이 이 지방이다 보니까 저 공원 산책로에도 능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그거 보여드리려고 실시간을 켰는데 워낙에 제가 뱀을 무서워하기도 하고 그래서 킹과 동시에 풀숲으로 도망가서 찍지는 못했어요. 진돌이가 잡으려고 그래서 좀 위험합니다. 또 빠지네? 이거 보세요. 털이 아주 그냥 다 빠지고 난리네. 이주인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그러고 보니까 그 전에 이주인님인가 그러셨던 것 같은데, 실시간을 할 때 좀 알려달라고? 요즘 실시간을 거의 안 하다가 이렇게 하게 됐는데, 실시간을 키고 싶어서 킨 게 아니고 저 뒤에 공원 숲에 갔다가 여기가 좀 지방이다 보니까 빨간 뱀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리려고 켰는데 진돌이가 흥분을 해서 못 찍고 이렇게 실시간 산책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가만히 있어봐. 요 목줄 있잖아요. 요게 지금 4개째예요. 4개째. 하도 잡아당겨갖고 터트려갖고, 아유 다리. 아까 전에 비 왔다가 지금 그쳤어요. 저 있는 데는. 아침에 비가 오다가 지금도 이렇게 마킹하듯이 이렇게 하는데 오줌도 안 나오면서, 예전에는 이렇게 하는 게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요즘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주인님네 그 리트리버도 이 목줄을 터트린 거죠? 이 진돌이가 목줄을 지금 4개째 터트려 갖고, 그리고 요번에는 요 가만히 있어봐. 요 버클식으로 된 거 요거를 좀 튼튼해 보이길래 요걸로 시켰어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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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가만히 있어. 응.
아, 그래요? 백구들이 잘 그러나 보네. 진돌이도 이 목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딸깍 소리 나는 거? 그거를 4개째 터뜨려 갖고. 아, 이주인님네 아이들은 여러 마리라서 더 그런가? 아무래도 혼자 있는 애보다 여러 마리 있는 애들이 좀 더 막 장난도 심하고 그러잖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버클, 버클. 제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뭔가 단어를 생각하려고 하면 단어가 머릿속에서는 맴도는데 입 밖으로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진돌이 털갈이가 심해갖고 여기가 이렇게 살이 비쳐요 지금. 그래서 엄마가 빗질도 하지 말라 그러고 털갈이 할 때 잘 먹어야 윤기가 난다고 먹이는데 진돌이가 워낙에 입이 짧은 관계로. 아, 김복남 님이셨네. 아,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진돌이는 좀 안 그래요. 빗질을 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지. <coughs> 빗질을 여기 지금 비춰드리는데 여기서 여기 라인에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빗질을 몇 번 해줬는데 저희 식구가 이 등이 너무 털이 많이 빠져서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런 데가 살이 다 비친다고 아프다고 빗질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빗질해서 죽은 털을 제거해야지 된다고. 근데 저희 식구는 차라리 목욕을 시키면서 그 다음에 해라 뭐 이렇게 하고, 저보다 아무래도 여자니까 다 아프고 그럴까봐 걱정이 많더라고요. 진돌이는 예전이랑 똑같죠. 잘 먹지를 않으니까 배가 홀쭉해 갖고. 원래 오늘 실시간 킨 게 아까 저 숲공원에 올라가서 산책하는데 빨간 뱀이 있더라고요. 그거 보여드리려고 급하게 키는데 진돌이가 흥분을 해서 뱀은 못 찍고 이렇게 산책 영상만 찍고 있습니다. 진돌이는 작죠. 근데 진돌이를 데려온 곳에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15kg인가? 그거 이상 되면은 뭐 순종이 아니다. 그러니까 뭐 단백질 함량 적은 사료를 먹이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 혈통 뭐 그거 따지면서. 근데 그 기준으로 봤을 땐 진돌이가 큰 거고, 근데 제 생각에 그 진도 거기서 얘기하는 거나 그런 거는 아주 예전에 저희가 막 먹을 거 안 주고 그냥 사냥하고 그럴 시절이나 그렇게 몸무게가 적게 나갔지, 요즘은 그 기준이 틀려진 것 같은데. 진돌이는 가만 보고 있으면 눈이 참 이뻐요. 쌍꺼풀이 싹 있어갖고. 근데 이렇게 산책할 때는 얘가 가만히 있질 않아서. 어디 어디 진돌아, 얼굴 좀 봐봐. 마킹 좀 그만하고 봐봐. 고개 들어봐. 발차기 그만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 잡아. 또 잡아. 아, 아우, 아우. 야, 야, 다리 꼬여. 이게 또 장난치는 줄 알고, 아유. 다리 들어야지, 다리, 다리, 다리.
아니, 그리고 제가 손만 가까이 대면 장난치는 줄 알고 파닥파닥 뛰어다녀갖고, 저랑 둘이 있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엉덩이밖에 안 보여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소리 들었다고 뭐 먹을 걸 안 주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막, 강아지도 그렇고 보이는 거가 중요하다고 막 귀도 자르고 막 그런 사람도 있고 있잖아요. 그 종에 따라서. 그것도 저는 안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원래 저는 시골에서 애들 키울 때도 좀 자유롭게 뛰어노는 걸 좋아해서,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곳에서는 풀어놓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 그 시골에서는 그 뭐야, 배 같은 거 그런 거 심어놓으면 밭밖에 없으니까, 그 밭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아무튼 그 농장주 아저씨하고 품앗이 개념으로 이렇게 한 번씩 일 도와주고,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손 꼬였다. 품앗이 개념으로 한 번씩 도와준 다음에 뛰어놀게 해줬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그럴 곳이 없죠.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아이들도 보이고 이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거 저는 되게 보기 싫던데, 물론 뭐 보시는 분들의 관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정말 이렇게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 눈썹이 막 찔러서 아파서 수술해주고 막 그런 애들. <coughs> 그런 애들이 아니면 굳이 보이는 면 때문에 막 미용해주고 그런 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지금 산책을 저 산에 갔다 와서 30분, 그리고 여기 돌았으니까 한 20분 했으면 거의 뭐 1시간 정도도 안 한 거잖아요. 이 짧은 시간에 마킹만 한 지금 20번 이상 한 것 같은데.
아, 그나저나 아까 그 뱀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참, 저도 튜닝업에 일하는 사람이라 불필요한 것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좀 보는 관점이 남들한테 비치는 면보다 편리한 거를, 실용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맞아요. 그리고 짜내듯이 마킹하는데도 한 방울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이제 코스를 다 돌아왔고, 다음에 또 뭐 이상한 게 보이던가 그러면은 또 실시간에 한번 켜볼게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켜볼게요. 감사합니다.